종목당 유일한 또 최강의 저항 역사 고점 때문에 대다수 종목은 그 저항에 부딪히며 하락 모습 보이지만 강한 테마와 실적 성장 예견되는 종목은 과거의 역사 고점을 보란듯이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해내는 경우가 발생 때문에 이 부근에 다다른 종목은 별도로 체크 주시하면서 심상치 않은 돌파 움직임 보일 때 따라가는 것이 바로 역사 고점 돌파 또는 눌림목 매매인데 그 종목의 최고점에 매수해야 하는 만큼 상당한 배짱이 필요하고 그 라인을 훼손 흘러내릴 때는 손절을 각오해야 하므로 기계적 판단력까지 갖추어야 하지만 그 열매는 1500% 상승률의 현재 진행형. 하이드로리튬은 돌파 후 눌림 한번 나오지 않아 사실상 매수가 어려운 패턴인데 반해 금양의 경우 역사고점 강한 갭 돌파 발생했지만 눌림이 주어져 충분한 매수 기회 주어졌으며 이 갭을 메운 자리에서 반등 시 또는 직전 단기 고점 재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 가능.